잠을 잘 자야 합니다. 수면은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. 선잠을 자면 자도 피곤합니다. 잠을 잔다는 것은 세상을 잊어버리는 것이지요. 완벽하게 현실을 내려놓는 것이지요. 내 의지도 내 생각도 내 꿈도 심지어 목숨처럼 사랑하는 사람도 다 모르는 척 눈 감아야 푹 쉽니다. 신경이 쇠약하면 깊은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. 불면증은 심신의 독약입니다. 집착과 욕심, 번뇌와 근심이 사라져야 긴 밤을 휴식할 수가 있습니다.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기에 잠 잘 잤어요? 인사가 생겼습니다. 하루를 살다가 잠을 자듯이 눈을 감아버릴 것이 있습니다. 고민해도 해결되지 않는 것은 눈 감아버려야 합니다. 이미 지나간 번잡한 사건들을 다 수면 속으로 보내야 합니다. 아픔도 미움도 분함도 슬픔도 흐르는 강물 위에 띄워야 합니다. 이미 흘러간 것을 붙잡지 말아야 합니다. 정신적인 불면증에 시달리게 됩니다. 잘 자는 사람, 잘 잊어버리는 사람이 가장 건강한 사람입니다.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?